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23절 이는 여호와께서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 지난 목요일 날 열왕기하 5장에 나아만 장군에 관한 말씀을 보면서도 똑같이 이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아만 장군, 그가 나병으로 인하여 크게 고통을 받을 때에 선지자 엘리사를 통하여 그 나병이 깨끗이 고침받았습니다. 이제 이 일을 우리는 나아만의 믿음이 훌륭한 것으로 우리가 늘 은혜를 받았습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이 좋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원래 이 나아만 장군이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그에게 함께 하셔서 그가 모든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하게 하였더라. 지금까지 나아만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 나병을 고치고 또 치료하셨던 것도 하나님이 하셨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창세기 39장의 요셉의 인생 가운데도 요셉은 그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죠, 그죠? 그는 사람이 그를 모함하고 사람이 그를 옥에 가둘지라도 하나님은 그가 하는 일이 다 잘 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도 보디발이, 그죠? 그를 옥에 가둡니다. 물론 보디발의 아내가 모함을 하였지요. 그 여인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취하고자 하였지만 요셉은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그를 물리쳤는데 오히려 그 여인이 이 요셉을 모함해서 그를 옥에 가둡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그러나 요셉이 하는 일은 모두 다 형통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를 옥에 가뒀는데 옥의 간수장까지도 요셉에게 모든 걸 맡깁니다. 그러니까 그의 손에 맡기니 살펴보지 아니하고 요셉은 무엇이든지 그가 하는 일이 다 잘 되는데 그것이 잘 되는 것은 요셉이 훌륭해서가 아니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저는 축복하기는 오늘도 우리 삶에 여호와가 행하심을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 잘 되고 잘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잘 되고 형통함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습니다. 오늘도 축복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한날에 여호와가 행하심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래서 제가 지난 우리 나아만의 이야기도 여호와의 은혜인 것뿐 아니라 오늘 요셉의 삶도 여호와의 은혜더라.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더라. 저는 오늘 성경에 나아만뿐 아니라 요셉뿐 아니라 더 많은 믿음의 사람, 그들의 삶의 여정 속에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우리가 함께 깨닫게 되기를 바라면서, 중요한 건 이미 성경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였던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결국은 오늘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이는 여호와께서 하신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겠죠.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자, 첫 번째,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습니다. 여호수아 10장 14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아멘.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아 족속들과 전쟁을 할 때에 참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이겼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태양아 멈추어라, 태양아 멈추라. 여호수아가 기브아 족속들을 추격하다가 마침내는 해가 지려고 하자 여호수아가 위대한 기도를 합니다. 태양아 멈추어라, 달아 멈추어라. 멈추는 겁니다. 그러자 그가 해가 지기 전에 그 기브아를 다 전멸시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기도한 이 위대한 기도를 하나님이 역사한 건 전무후무하다. 즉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춘 기도는 전무후무하다 말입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된 것은 여호수아가 훌륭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되 우리의 삶이 우리에게 속하지 않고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저는 저와 여러분도 한 생애를 다 마치겠죠, 그죠? 마칠 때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을 기억할 거예요, 그죠? 그때 사람들은 우리를 뭐라고 기억할까? 그분은 참 훌륭하셨다, 그분은 참 인자하셨다, 그분은 술을 좋아하셨다, 이런 거 하지 말고 <laughs> 그분은 놀기를 참 좋아하셨다, 그분은 먹는 걸 즐거워하셨다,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분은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분은 기도를 많이 하셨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말할 때 세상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말할까? 오늘 성경이 그런 거죠. 요셉, 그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여호수아, 그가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그전에도 그 후에도 들어준 적이 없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싸우셨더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분의 삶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두 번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었습니다. 역대상 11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다윗을 도왔던 이제 충성스러운 부하들의 이름이 역대상 11장에 이제 쭉 기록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들, 그죠? 정말 다윗이 14년 동안 사울을 피하여 광야를 떠돌 때도 언제나 다윗의 주변에는 그를 지키고 도왔던 400여 명의 충성스러운 부하들, 600여 명이군요. 600여 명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었고, 결국 다윗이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도 그에게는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었는데, 이것 또한 여호와께서 하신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다윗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베풀어 주심이었다는 거죠. 여러분의 주변에 이런 돕는 자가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협력자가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죠. 제가 여러분 보니까 여러분은 다른 복보다는 사람을 만나는 복이 다 있으신 분 같습니다. 별로 기분이 안 좋은 표정인데. 아멘. 다 좋은 분들과 만나 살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삶을 살아오면서 정말 어떤 복보다도 저는 늘 하나님이 만남의 복을 주셨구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는 늘 좋은 사람과 만나게 한다. 여러분도 좋은 분들이에요. 한빛교회 이렇게 좋은 성도님들 만난 게 저는 복입니다. 좋은 것 중에서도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나는 늘 하나님이 좋은 분들을 만나게 해준다. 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늘 때마다 시마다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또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저는 늘 제 주변에 정말 충성스러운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늘 감사하죠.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늘 하나님이 충성스러운 부하들을 붙여주셨는데 이것 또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여호와께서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잘 살려면, 그죠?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그래요, 그죠? 그 사람이 인생을 잘 살고 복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 좋은 교회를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한빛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 거죠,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이 복되었던 것은 그에게 정말 충성스러운 부하들을 하나님이 세워주셨다. 그래서 그 이름을 쫙 기록합니다, 성경에 사실은. 그러면서 서론에 하는 것은 이렇게 된 것 또한 다윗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베푸신 은혜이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면 참 복됩니다.
저는 늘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많은 만남을 갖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는 늘 제 마음속에 하나님은 내게 언제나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신다. 내가 그를 비록 잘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언제나 복된 만남을 주신다. 아멘이죠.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사람을 만나시길 바래요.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아닐까 이렇게 쳐다보지 말고 여러분이 아, 이분은 하나님이 내게 복된 만남으로 주셨다고 믿고 만나면 사실은 좀 안 좋은 사람도 좋은 만남이 됩니다. 그죠? 늘 의심하고, 야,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나를 도와줄까? 늘 이렇게 의심하고 이렇게 보면 만남이 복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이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은 언제나 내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주셨어요. 그러면 좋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멘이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언제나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셔요. 그죠? 저는 오늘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보다도요, 만남의 복이 있기를 축복하고요, 모든 만남이 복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그죠? 다윗은 언제나 그 곁에 정말 충성스러운 부하들. 여러분 기억납니까? 우리가 영적 돌파, 진영을 돌파라고 할 때 다윗이 처음 왕이 되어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다윗이 목이 말랐다 그래. 그래서 물을 마시고 싶은데 베들레헴에 샘이 있는데 그 베들레헴은 블레셋의 수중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죠? 그러자 다윗의 용맹스러운 부하 세 사람이 다윗도 모르게 저들의 목숨을 걸고 그 블레셋의 진영을 돌파하여 갔어. 베들레헴의 물을 길어옵니다. 그러자 다윗 왕이 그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여러분. 참, 다윗도 그 부하들의 마음을 아는 거죠. 야, 이 물은 저들의 목숨과 바꾼 거구나. 저들이 이 물을 길어와서 다행이지. 만일에 저들이 저 블레셋의 진영에서 죽기라도 했으면 어떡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하들이 그 물을 떠오자 다윗이 그냥 아유 시원하다 그러고 마시지 않습니다. 그 부하들의 마음을 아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고자 하나 그 물을 어떻게 구해온지를 아니 다윗이 그 물을 마시지 못하더라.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 그래요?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더라 그러죠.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그 부하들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잖아요. 철없이 그냥 그래, 야 물을 떠왔구나, 야 목이 말라 죽을 뻔했는데 고맙다 그러고 벌컥벌컥 그 물을 마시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들의 마음을 아니까. 아멘이죠? 늘 상대방의 마음을 알면 서로 만남이 복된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서로의 마음을 더 헤아려 주면 모든 만남이 복되어집니다. 자, 세 번째, 아히도벨의 계략이 실패하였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4절 다 같이 시작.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아멘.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일어나여 쫓겨나죠. 그래서 그가 감람산으로 쫓겨갑니다. 한편 이제 이 반란을 이끌었던 압살롬은 이제 이 반란을 일으켰던 그의 부하들과 함께 이 다윗을 어떻게 할 거냐를 의논을 합니다. 이제 다윗이 도망갔는데 이 다윗까지 마저 처리를 해야만이 이 반란이 성공하지 않겠어요? 그들이 이 궁전에 들어와 있긴 하지만 여전히 다윗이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하들과 함께 그 다윗을 어떻게 할까라고 이야기하자 가장 먼저 이를 앞서서 주동했던 아히도벨, 사실 이 아히도벨도 다윗에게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반란에 가담한 거죠. 그래서 이 아히도벨이 말하기를 오늘 밤이라도 당장 내가 군사들을 데리고 가서 이 다윗을 잡아오겠습니다. 그러면서 압살롬 당신은 아들이니까 나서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나서지 말아라. 그러자 사람들이 이 아히도벨의 제안이 참 좋은 거죠. 왜? 자기 혼자 책임을 지겠다고 하니까, 그리고 오늘 밤에 당장 나가겠다 하니까 다들 그 아히도벨의 계략을 좋았다 그래요. 다 좋았다. 그러자 또 한 사람, 후새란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예사로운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 아히도벨 혼자 군인들을 데려가서는 안 되고 압살롬 당신이 직접 앞서고 온 나라에 군사들을 다 모아야 된다. 그러니 시간이 걸릴 것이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단단히 준비해서 가야 된다. 단단히 준비해서 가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부담이 되죠, 다들. 압살롬이 직접 나가야 된다 그러고 모든 사람이 다 같이 가야 된다 그러고 부담이 되죠. 그런데 그래서 압살롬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럼 아히도벨과 후새의 생각 중에 어느 계략이 더 낫겠냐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놀랍게도 후새의 계략이 낫다고 하는 거예요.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후새의 계략이 낫다 하더라. 아니, 조금 전에는 분명히 아히도벨의 계략이 낫다고 다 말들을 했는데 막상 뜻을 말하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후새의 계략이 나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렇게 한 것. 그들이 이상하게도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다고 말하지 않고 후새의 계략이 좋다고 말한 것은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고 하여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거기 모인 사람들의 마음에 명령하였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압살롬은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따르지 않고 후새의 계략을 따르지요. 그래서 압살롬이 군인들을 데리고 전쟁에 나가고 아히도벨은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아 너무 마음이 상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그리고 압살롬도 그 전쟁에 나가서 죽게 되고, 그래서 그들이 다 이긴 반란을 실패하고 맙니다. 그 모든 건 여호와가 하신 거다. 물론 성경은 말합니다. 다윗이 그 감람 산길로 가면서 그 밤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이 어리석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이 어리석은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여러분, 참 놀랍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사람의 계략이 완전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장합니다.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생각으로는 아히도벨의 생각이 맞는데 마음은 후새의 계략이 옳다고 따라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이죠. 이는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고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그들의 마음에 명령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상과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아멘이죠. 결론입니다. 우리의 현상과 사실이 어떠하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예를 들면 요셉이 옥에 갇힌 거 눈으로 보면 억울한 일이죠. 그죠? 현상은 다 억울하죠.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을 쫓아가는데 해가 지려고 해요. 그죠? 이런 현상들, 다윗이 아들로부터 반란을 당한 이 현상들 다 억울해 보이고 사람으로서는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마음을 움직이고 해와 달을 움직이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을 복되게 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과 사실로 인하여 살지 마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신 여호와를 알기를 원하고요, 여호와가 기뻐하심을 우리가 따르기를 원해요. 오늘 이런 현상 속에도 하나님은 뭘 기뻐하는지 여호와를 기쁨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겁니다. 오늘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심이더라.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심이더라. 오늘도 우리 삶에 하나님이 행하고 이루심을 믿음으로 깨닫고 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